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여행지는 강원도 양양입니다. 네, 저희는 양양 중에서도 그 제일 핫하다는 인구 해변에 가진 않았고요. 저희는 이번에 그 하조대 해변으로 가봤는데요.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도 않고 오히려 서핑하기에는 더 좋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가보시죠! 네, 가보기 전에 일단 수업부터 들어야 되는데요. 또 one wave, one person, 또 한 웨이브에는 한 사람만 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따가 배울 거지만 또 바다 위에서는 항상 paddling으로 움직인다는 점. 안전 교육을 들었는데요. 사실 해파리랑 구조 요청은 이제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는 일은 아니고 이안류가 되게 많이 일어나는 일인데 파도의 흐름이 한쪽으로 흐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계속 휩쓸러 가면 안 되잖아요. 해안으로 패들해서 나와야 합니다.
또 이렇게 또 입었어요.
너무너무 추울 것 같습니다.
오늘 타게 될 것은 롱보드라고 하는 이 큰 보드인데요.
네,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인생사진 한번 찍어주실게요. 옆에 있는 작은 보드가 더 쉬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롱보드가 더 쉽다고 합니다. 작은 파도에서도 부력이 좋아가지고 처음 타는 사람에게 아주 유리한 보드라고 합니다. 다 좋은데 진짜 진짜 무겁습니다.
보다시피 지금 저희가 서피비치에 와 있고요. 지금 이제 바다를 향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날씨가 엄청 좋고 오늘 파도가 좀 좋아서 타기가 좋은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paddling을 배워야 되는데요. paddling 하는 법을 한번 일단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끝을 맞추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up!
이 leash라는 걸 꼭 차고 가야 되는데요. 저희같이 초보자들에게는 이 서핑 보드를 잃어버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서핑보드랑 저를 연결해줄 leash가 꼭 필요합니다. 이걸 어떻게 차는지 알아보실게요.
오른쪽에 해야 돼.
거친 면을 감고 그래서 안 드러나게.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 파도가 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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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끌고 오면 됩니다.
네, 이제 바다로 들어가 봅니다. 안에서 paddling을 해야 되는데요. 발이 너무너무 가깝게 닿아가지고 조금은 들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네, 생각보다 물이 차갑지가 않아요. 오히려 밖에가 더 추울 정도로 물이 따뜻합니다.
오.
와.
오.
네, 올라가요. 가슴 먼저 올려야지, 가슴 먼저. 아유, 다시, 다시. 보드 중간에서 더 뒤로 가서 올라가요. 자, 더 뒤로, 뒤로 가고. 자, 더 뒤로. 자, 가슴 옆에 손. 자, 고개 들고 멀리 봐요. 자, push. Up. Up. 자, 자, 가슴 옆에 손. 고개 들고 시선 멀리 봐요. 천천히 푸시 길게 하고 push. Up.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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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Up. 발 가운데.
아, 파도가 진짜 세네요. 재밌는데 <laughs> 무서워요, 조금은. <laughs>
무서워서 차마 일어나지를 못하겠습니다. 아니, 일어나는 것보다 어, 이 롱보드에 맞는 게 너무 무서워요.
갈게요. 고개 들고 멀리 봐요, 시선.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재도전합니다.
자, push. Up. Nice. 앞에 보고 좋아.
한번 성공하니까 다시 타고 싶지 않아졌어요.
이렇게 누워있으면 좋네요. 좋아요.
자, 그만.
이렇게 다시 끌고 갑니다. 다시 갖다 놔야 돼요.
여러분, 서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보이지만 저희 한 네 시간 동안 서핑을 하고 있었답니다. 여러분, 서핑 너무너무 재밌는데 생각보다 체력이 소모가 많이 되는 그런 스포츠예요. 여러분, 그래도 서핑 양양 오시면 꼭 한번 해보십시오. 네, 저희 서핑 마치고 좀 쉰 다음에 이제 저녁이 돼서 밖에 나왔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뭘 해봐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조그만 발 불꽃놀이를 하기로 했는데 불꽃놀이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제 불꽃놀이를 하러 왔는데 작은 폭죽을 하나 샀어요. 라이터도 같이 샀죠. 불을 붙이려고 봤는데 그 옆에 있는 파도 때문에 불이 안 붙는 거예요. 그렇게 장장 한 이십 분간 노력을 해서 겨우겨우 붙은 첫 불입니다.
어, 귀여워. 아, 근데 <laughs> 내가 불을 안 찍었네?
여러분, 그 양양 밤바다를 즐기고 있어요. 양양 밤바다 너무너무 좋아요. 제 친구가 한 말이 있거든요. 그 낭만은 고생이다.
낭만은 고생이다.
그래서 청춘을 즐기고 있는 그 과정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양양 여행 무조건 시월에 오세요. 화이팅! 아 뜨거워! 끝!
아, 너무너무 부었네요. 오늘은 원래는 밖에서 하는 비치 요가를 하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안에서 하는 요가로 온다고 합니다. 가보시죠.
요가를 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야외에서 하는.
완전 해변에서 하는 비치 요가는 못하게 됐지만 날씨가 그래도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야외에 나가가지고 매트를 펴고 요가를 했는데 아침에 요가를 하니까 너무너무 시원하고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침에 양양에 오신다면 서핑만 하지 마시고 요가까지 즐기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번 여름에는 양양 여행 어떠신가요? 요가도 하고 서핑도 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저는 올해 액티비티는 다 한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행복하자!